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천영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언제 어디서든지 누구에게라도 전도를 해오신 전도의 달인 김수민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선생님 십육 년 동안이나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 그렇게 전도를 잘하게 되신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자주 전을 부쳐주셨는데요.
네?
하루는 오징어 전도, 그리고 하루는 부추 전도, 그리고 이 전도 저 전도 맨날 부쳐주셨는데요.
어.
그때부터 아마 전도를 시작했죠.
네?
전도를 그때부터 시작했다고요.
그때 했다고요?
예, 예.
아, 일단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얼마나 전도를 잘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지나가는 행인이 있는데 저 사람들 한번 전도해 볼까요?
예, 예. 아, 쉽죠, 아주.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아, 어디 좋은 교회 없나? 찬양이 뜨겁고 기도가 뜨거운 이런 교회 찾기 진짜 어렵네.
순자야, 교회가 좋다 하더라.
왜? 어? 진짜? 어, 어, 진짜.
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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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교회 좋던데?
어, 어, 왜, 왜? 응.
이 교회 어때?
어, 어디? 에이, 에이.
저기요, 혹시 교회 찾으시나요?
예, 예. 네네.
혹시 이 교회 어떠세요?
네?
어떠세요?
이 교회요?
네.
네. 대박, 대박! 와, 우리 교회다. 어, 우리 교회 진짜 좋다. 어.
이 교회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찬양이 시원한 교회 아주 좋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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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올 때 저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예, 예. 야, 우리 이 교회 등록하러 가자.
네.
어, 진짜. 어, 감사합니다.
아, 좀 더 쉽다 쉬워. 너무 쉽다. 그냥 하면 되는데. 그죠?
아니, 이거는 저번에 우리 장기자랑 때 웃기려고 한 거잖아요.
그런 찬양 한번 해보긴 해봤어요.
네?
시원한 생수 같은 찬양 얼마나 좋아요. 맨날 뭐 아이고 생수만 마시고 우야락하노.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듣기로 또 학생 전도를 그렇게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잘합니다 제가.
학생 전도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죠?
예.
학생 전도를 그렇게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저기 마침 하교한 학생들이 있네요. 저 학생들 한번 전도해 보시죠.
마침요. 알겠습니다. 자, 신하들아 엄마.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와,
홍이 오빠야.
어, 영가로 엄마야, 어디 가노? 어디 오나?
오빠야, 대답 좀 해라, 홍이 오빠야. 대답을 안 하네.
오빠야.
홍이 오빠야라 했잖아. 대사를 해라.
아, 나 휴식이다. 홍이가 아니다.
진작 해야 될까, 아이가?
어, 그래, 미안하다.
깜빡이 가면.
그래, 웃어.
어, 자꾸 째려본다, 저거.
어, 네가 인생이 즐거운 모양인데 내가 괴롭게 해줄까?
시비 거는 거 아이가?
어?
따라 해라, 따라 똑바로 하라고.
어, 괴롭혀줄까? 저, 전도로 가도 되나요?
나 괴롭혀준다 내 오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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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져가시나더라.
알겠다, 자식아야.
저, 저기 선생님. 아, 아닙니다.
먹어. 야, 영아 여기 봐라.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야, 여기 봐라.
아, 아닙니다. 선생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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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이고, 끈이 와리 풀리노. 아이고, 풀린다. 아이고, 어쩌면 좋노.
학생들 다 갔어요. 다 갔어.
가, 갔나?
이게 무슨 전도의 달인이라고 하고 이게 뭐예요?
갔나? 갔나? 갔단다. 일나라, 일나라.
아,
아, 아이고, 보여줄 게 없네. 아, 딱 한번 해볼라 했더만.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진짜 어려운 전도인데요.
예, 예.
혹시 무당전도 해보셨어요?
아, 제가 사실은 제 전공이 무당전도입니다.
네? 그래요?
제가, 제가 무당한테 복음을 전하고 그 부-, 무당이 감사헌금에 십일조까지 내가 만들게 했다 합니까?
십일 조까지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거를 보여, 예, 예, 예.
감사헌금, 감사헌금.
제가 이거를 보여줄 수도 없고 전도하는 방법을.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저기 무당 한 분을 섭외해 놨는데요.
예. 교회인데요.
네.
여기에.
지금 제가 섭외해 놨거든요.
아, 예.
네. 너 말고요. 나와요. 어, 너 말고요. 저기 무당 한 분 섭외해 놨는데 한번 전도해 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요.
네, 지금요.
알겠습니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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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생님. 어? 뭐라고요?
꼈어.
뭐가요?
살이 너무 꼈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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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요?
살이 꼈어.
살이요? 그, 어, 아, 어쩐지 제가 요즘에 배가 너무 살이 쪄가지고 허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살이 너무 꼈어. 살이 꼈어. 살이 너무 꼈어.
그런데 제가 그럼 어떻게 하면 좋죠?
궁금해?
예, 너무 궁금해요.
궁금해? 궁금해?
네, 궁금합니다.
궁금해? 궁금해?
궁금합니다.
궁금하면 따라해.
어떻게요?
여름에는
여름에는 물조심, 겨울에는 불조심.
물조심, 겨울에는 불조심. 하면 조심 조심
조심하면 됩니까? 제가 이 갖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아, 이것도 같이 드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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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한 장 더 얹어 드리겠습니다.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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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조심 조심 조심해.
예.
이게 무슨 전도예요? 나가! 나가!
할렐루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야, 그만해. 넌 전도할 줄 아냐?
사실 제가 이렇게 보여도 제가 진짜 전도의 달인을 알고 있습니다. 궁금해? 네. 궁금해? 네. 진짜 전도의 달인 사교구를 소개합니다. 사교구의 외침 전도 한번 들어보시죠. 준비 시작! 천국이 있습니다. 준비 시작! 천국이 있습니다. 바로 해서 우리 구호 사교구 구호 외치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두 손으로 두 발로 두 손 두 발 사교구 사백오십 화이팅!
더 섬기고 더 뛰는 사교구 사백오십 화이팅!
저는 여기.